오늘 이렇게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오늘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 영상 촬영이.
아, 이거, 근데 이거 뭐지, 이거? 비가 안 오는데?
아니, 폭우도 이런 폭우가 없는데 지금.
헐, <laughs>
비 멈추는 거예요 다시?
비가 저기 보니까 구름 있는 거 보니까, 예.
햇님 있다 저기. 우와,
야, 거기, 여기가 지금 경주하고 영천하고 경계거든요.
뭐야 이거. 네네. 네.
야, 예, 이제 멈췄네요.
오, 멈췄다.
고기만.
우와.
저는 이런 거 처음 보는데.
<laughs> 대구, 울산, 경북 지역 아이와 함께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 드립니다. 줄여서 아가소, 아가소의 MC 기린.
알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류님, 그럼 오늘 어디로 가죠, 우리는?
오늘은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인 경주에 있는 양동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양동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저희는 지금 양동마을 입구에 도착해 있습니다.
네,
양동마을은 하회마을과 더불어서 대한민국 대표적인 역사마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혹시 알류님은 옛날에 양반이셨습니까? 집안이?
<laughs> 그렇죠. 어른들은 항상 양반이라고 얘기를 하시죠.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확인은 못 해봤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전주유. <laughs> 예, 예.
저는 하회마을에서 왔습니다. 저희 어른들은 그 퇴계 할아버지 저희가 자손이라 가지고 저희 좀 라이벌인 마을에 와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아, 예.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실제로 가면서 양동마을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보시죠.
역사마을이라고 하기에는 옆에 큰 도로도 있고, 이 도로로는 다닐 수 있나요?
네. 이 도로로는 아마 주민들이 다니지 않겠나. 앞에 이제 통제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여기 보니까 해설사 안내도 무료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네, 시간대가 정해져 30분 단위로
시간대가, 예, 30분 단위로.
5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인 전경이 상당히 보기가 좋습니다.
네, 앞부분에는 보니까 밑에는 초가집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고, 위쪽은 아까 말씀하신 어떤 기와집들이 좀 많이 보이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 같네요.
네네. 지금도 사람들이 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차가 좀 있는 거 보니까 실제로 사시는 것 같고, 가까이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저기 뭐 빨래라든지 아니면 뭐 실제로 사람들이 산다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차도 있고 배산 임수적인 이 지형적으로 여기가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네. 예, 예. 아, 배산임수.
네.
등에는 산이 있고, 임은 뭐죠?
산, 숲을 희망입니다. <laughs>
자, 여기는 민속촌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예, 민속촌 약간 좀 보여주기 위해서 꾸민 느낌이고, 실제로 또 사람이 안 사니까.
네네.
근데 여기는 사람이 실제로 사니까 뭔가 좀 생동감이 느껴진다 하나 그런 느낌 좀 드네요.
네네. 그러게요. 여기는 식당 같은데요.
예, 식당이죠. 식당이고 또, 네, 커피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옆에 보니까,
아이스크림도 팔고. 한지뜨기 체험.
예, 체험할 수 있는, 아이들 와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역시 안 하겠죠.
안 하겠죠, 요즘에.
예, 예, 곧 빨리 좀 회복돼서 좀 북적거렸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는 곳은 연밭인데요.
예,
여기는 200여 종의 연꽃과 수련이 있다고 합니다.
예. 여기 보니까 10시에서
한시.
1시까지, 예, 뭐가 감상하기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꽃이 피어나는 시기라서.
아, 그때가.
네네네. 그래서 아마 보기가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아, 예, 예.
사진 찍기 참 좋습니다. 저도 사진 찍어야겠어요.
네네. 아, 예. 연꽃도 있고, 지금 연밥도 있고. 예전에 연밥 많이 먹었었죠.
저는 안 먹었습니다.
아, 그래, 세대 차이 나는데. <laughs> 예, 연밥 이거 팔았습니다, 학교 앞에.
저기 사진 찍으러 한번 가보시죠.
네.
곳곳에 민박집이 있고, 네, 좋네요.
예, 민박.
아, 호박이 주렁주렁 열려 있는 게 참 좋네요, 보기가.
예. 호박잎이 다 썩었는데.
<laughs> 싱싱한 것도 많지 않습니다.
<laughs> 예.
간혹 양동마을 입구 쪽에서 잠깐 돌아보다가 집에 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 연꽃 사진 찍는 곳에서 좌회전을 해서 한참 들어오니까 볼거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지금 무첨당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여기는 보물 제411호 회재 이언적 선생님의 종가라고 합니다.
아, 종갓집. 네네네.
네, 조선 중기에 세운 건물이랍니다.
예.
한번 보시죠.
자, 여기에서 지금 대나무가 있는
네.
요 부분은 출입을 하지 말라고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네네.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하늘하고 이렇게 딱 맞닿은 데인데,
경치가 상당히 좋네요.
예. 지대가 좀 높이 올라오니까 <laughs> 숨도
이야, 조금 뭐 힘은 들긴 한데 살짝 올랐어요.
예, 예.
그런데 마스크를 끼고 있다 보니까 약간, 네.
날씨도 워낙 덥고,
와, 경치가 좋네요. 근데 이런 데 오면 참 좋은 게 막 메뚜기도 있고 자연에서 볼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이런 거 이제 애들이랑 이야기하면서 다니는 거죠.
예, 맞아요.
새소리도 들리고 도시에서는 매미 소리가 매 이런데 여기서는 맴맴맴 이렇게. 매미도 양반이죠.
언덕 같은 게 지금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볼까요?
그러니까 와, 여기는 소풍하면 진짜 좋겠다.
잔디도 예쁘게 지금 꾸며져 있고.
예. 이거 사진 찍어야 된다 이거. 와, 경치 봐라 이거. 와, 보통 이런 데가 무덤이 하나씩 있는데 <laughs> 잔디만 쫙 있는 게 기가 막힙니다.
<laughs> 혹시 오늘 즉석에서 막 무덤 만들 거 아니야? <laughs> 쭉 둘러볼게요.
참나무가 있네요. 큰 참나무, 굴참나무 아래.
잠시 그늘에 쉬었다 좀 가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더버리.
여기는 양동마을 서예 문인화 체험장이라고 합니다.
아, 무료네요.
무료죠. 토요일, 일요일만 운영하고.
아, 평일날 안 하고. 예, 기간이
네네네. 기간은 11월까지.
2020년 4월에서 11월까지.
네네. 여기가 영귀정이라고 네, 하는데 좀 꼭꼭 숨어 있습니다.
근데 영귀정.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우천시에는 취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마당에 풀이 좀 자란 거 보니까 아마 코로나 때문에 지금 현재는 좀 힘든 그런 상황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 보니까 이름이 영귀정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